앞쪽을 정찰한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사이트 Z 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쪽이야.
Nice.
역시 내가 더 똑똑했네.
저기 근처에 있어.
하! 하! 하.
조심하자고.
같은 팀에 누나 있다고? 그게 중요해?
범위술탄 전개.
난 그래도 리코가 좋다는 무슨 소리야.
좀 천천히 mid 작업할 때까지. Mid 발소리?
아니야, 뭐 누나야. 누나 아니야, 내 생각에는. 재민이야, 재민이. 질투가 아니라 재민이라니까.
날아오를 준비됐나?
레이나님, 몇 살이세요? <laughs> 어, 누나. 언니 화이팅.
앞쪽 정찰 중.
내깡원 1번.
네!
네가 생각한 결말은
Nice.
Nice!
달란다.
<laughs>
내 것을 되찾고 말리라.
몇 살이네? 18살이요.
한번 훑어보실까?
<laughs>